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십일월 일일 금요일장을 리뷰하고 어, 다음 주 시장을 준비하는 시간 간단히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금요일장은 우리 증시가 어, 별다른 큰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그걸 감지를 일찌감치 해서 어, 파생반이든 방송이든 구독자방이든 어, 오늘, 어, 하루 정도를 이제 큰 변동성이 없을 거라는 전망하에 일단 좀 편안하고 어, 좀 다소 지루한 그런 어, 장을 보냈죠. 이제 방송 들으셨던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그 전에 이제 목요일과 어, 수요일에 변동성이 상당히 좀 그래도 나온 편이었잖아요. 어, 빗각 추세도 이탈되고, 그런데 이제 금요일에는 좀 차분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음, 뭐 차분하지만 뭐 이렇게 막 왔다 갔다 자주 한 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어, 아침에만 슬쩍 움직이더니 어, 천천히 올라갔다가 또 천천히 내려오는 뭐 정도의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진폭 자체가 작을 것으로 보고 어, 오전부터 아, 오늘 어, 변동성 별로 안 생길 것 같고 제한적인 장세니까 거기에 맞게 풀어가시면 된다라는 관점으로 어, 좀 장을 좀 편안하게 봤던 것 같습니다. 자, 개장 전 체크 내용입니다. 먼저 나스닥 이 점 칠육 퍼센트 급락된 상태에서 우리 증시를 봤는데 요게 지금 대비되는 거예요. 어, 나스닥은 이 점 칠육 퍼센트나 급락했기 때문에 오늘 장이 굉장히 부담스러울 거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그래요. 물론 그렇게 처음엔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 뭐 야간 선물이 그렇게 빠진 것도 아니고, 근데 또 안 빠졌다고 해도 본장에서 반영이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어, 마냥 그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선반영으로 좀 먼저 빠져서 야간 선물이 어, 나스닥이 거의 삼 퍼센트 가까이 급락하는데 어, 우리는 뭐 일 퍼센트도 안 빠졌다라는 거죠. 근데 본장을 까봐야 되는 거예요. 일단 시나리오를 항상 그래서 갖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 나스닥이 이만큼 가-, 어, 떨어졌고 아침에는 그, 그거보다 좀 강하게 출발할 것 같다. 그러면 그 뒤에 어떤 상태, 어떤 수급이 펼쳐질까? 그죠? 그래서 그날의 매동에 집중을 해야겠죠. 그래서 그날 상황, 에너지, 돈의 에너지를 파악하면, 어, 거기에 맞게 파악하고 거기에 맞게 풀어가야겠죠. 그래서 저도 아침에는 일단 긴장을 하, 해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나스닥이 마삼 가까이 봤으니까, 어, 장 초반에 계속 밀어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장 초반 분위기를 보니까 일단 한번 흔들고, 한번 흔들고 이제 지지라인이라고 말씀드렸던 자리 부근까지 갔어요. 이제 삼삼칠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파생반에 이제 장전에 항상 라인을 잡아드리니까, 그래서 장전 잡아드린 걸로는 이제 삼삼칠 정도부터 이제 지지라인으로 이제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삼삼칠 점 사공까지 갔죠. 그 뒤에 상황을 보니까 와, 이거 지극히 옵션, 어, 외국인들이 옵션에서 양매도로 계속 설계를 하고 세팅을 계속하고, 아, 변동성 별로 없겠거니 반등을 해도 제한적이다. 그쵸? 반등을 해도 계속 상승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또 하락을 해도 계속 하락하는 것이 아니라 올라갈 것이다. 그래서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올라가고 하는 제한적인 장세가 연출될 것을 파악한 거죠. 그래서 어, 그런 모습을 시나리오를 갖고 보되 그렇게 진행되지 않으면 어, 어떤 바-, 상태로 시장이 움직이는지를 우선적으로 파악하고 대응한다라는 겁니다. 우리 증시는 나스닥 영향으로, 어, 금요일 하락 출발 후에 큰 변동성 없는 횡보성 혼조세 장세가 펼쳐졌고요. 결국엔 옵션에 양프리만 깎는 하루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스닥은 이렇게 급락 본 이후에 금요일장은 영 점 팔 퍼센트 반등이 나왔고요. 우리 야간 선물은 영 점 사 퍼센트만 반등하는 모습으로 어, 끝났습니다. 실적 발표 시간에는 이건 금요일 우리장 시간 시간이었습니다. 미국 증시가 그때, 어, 애플이 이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어, 빠져 있었는데, 어, 금요일 종가로는 이제 일 점 삼삼 퍼센트 하락 마감했고요. 아마존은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육 점 일구, 인텔은 칠 점 사에서 종가 칠 점 팔일로 전체적으로, 어, 시간외랑 비슷하게, 어, 끝까지 유지되면서 마감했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프로그램 매도 환율 체크하자 말씀드렸는데 금요일에 삼성전자는 외국인이 이백십사만 주 매도했고 외국인 보유 비중은 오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외국인들이 육만 주 매수했고요. 프로그램 비차익 매수가 칠백사십육억 정도 들어왔는데, 어, 이 정도는 좀 크지 않습니다. 연속성 여부 및 대량 매수가 필요한데 최근에는 뭐 연속적으로 들어온 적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어, 이번에는 좀 연속적으로 들어오는지 잘 지켜봐야 되겠고요. 누적은, 어, 칠월 십이일부터 해가지고 팔조 원 정도의, 어, 프로그램 비차익 매도가 쌓여있는 상태니까 갈 길이 멀어요. 환율 급, 환율은 급등 후 기간 조정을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어, 가격은 크게 떨어지지 않은 채 지금, 어, 자, 어느 정도, 어, 고가에 계속 유치해 있죠. 천삼백칠십 원대를 유지하고 있고, 어, 약간 기간 조정, 가격 조정도 좀 있었는데 그냥 기간 조정인 것 같습니다. 너무 급등했으니까 잠시 쉬어가는 거고, 어, 재차 올라갈 수 있음에 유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 고용보고서 공개했죠. 시월 비농, 비농업 고용은 예상치 십만 명을 크게 하회한 만 이천 명으로 발표했고 이는 이천이십 년 이후 가장 낮은 상태였습니다. 팔월 십오 점 구만 명으로 발표됐던 것은 칠 점 팔만 명으로 수정되었고요. 구월 이십오 점 사만 명으로 발표됐던 것은 이십이 점 삼만 명으로 수정되었습니다. 시월 이, 어, 만 이천 명으로 발표된 것도 나중에 십 또 수정될 수 있습니다. 시월 실업률은 사 점 일 퍼센트로 예상치와 전월 대비 모두 동일하게 발표했고요. 월스트리트저널에서는 급격한 비농지표의 변화는 혼란스럽긴 하지만 일시적일 것으로 언급하며 금요일 증시는 반등세 자체를 유지했습니다. 시월 삼십일 기준 우리나라 증시의, 어, 이제 투자자 예탁금 이 이십사 년 일월 이후로 처음으로 오십조 원을 하회했습니다. 이거는 파생상품을 제외한 예탁금이고요. 그러나 시월 삼십일일에 바로 다시, 어, 일조 원 정도가 늘어나면서 오십조 원 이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유월 이후로 계속 시장 거래대금이, 어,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 이때 고점이었죠. 고점을 찍고 계속 거래대금이 줄어들고 있는 시기였기 때문에 때문에 자, 어, 예탁금이 줄어든 상태를 계속 유지하는 것은 증시에 좋은 현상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거래대금이 늘어나면서 예탁금이 조금 회복되는 거, 뭐 적어도 유지되는 거, 이렇게 아까 전에처럼 이제 오십조 원 언더로 계속 향해서 사십조 원대를 계속 유지하는 것은 바람직한 현상은 아닙니다. 어, 많이 떠날 투자자들은 또 많이, 어, 해외 증시로 좀 떠난 것 같긴 한데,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이라도, 어, 좀 거래를 유지를 할 필요가 있는데, 좀 그런 조건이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그 금투세 관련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우리 시장에 이제 투자할 만한 매력도가 좀 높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쨌든, 어, 이제 연말이니까 이제 점점 다가오는 연말에는 대선이 끝나고 나서 연말까지는 좀 거래대금을 회복하는 시기가 좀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예탁금 추이도 같이 살펴봐야 되겠고요. 에이럭스가 신규 상장했는데 요즘 신규 상장된 거 성적이 첫날 좋지 않습니다. 대체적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어, 주의해야 될 것 같고요. 에이럭스는 공모가 만 육천 원 대비 삼십팔 점 이오 퍼센트나 떨어진 채 마감했고요. 탑런 토탈 솔루션은 공모가 만 팔천 원 대비 이십삼 점 육칠 퍼센트 하락해서 마-, 마감했습니다. 중요한 공지입니다. 십일월 사일부터 이제 밸류업 이티에프 상품이 상장됩니다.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것, 주식 선물 등을 포함해서 모든, 어, 국내 파생 상품 거래가, 어, 이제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이전에는 이제 주식 선물 같은 경우는 십오 분, 어, 일찍 하지 않고 아홉 시, 어, 현물 개장 시와 맞춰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주식 선물도 십오 분 일찍 개장함으로 선물을 보유한 주식들의 시초가를 예측하고 대응하기에 더 용이해졌고 시가 형성이 보다 안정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어, 뭐 갭이 크게 생길 것을 십오 분 동안 잡아주는 역할을 좀 할 수 있겠죠. 어, 그 다음에 밸류업 이티에프가 상장되기 때문에 밸류업주들의 이제 관심도가 높아지겠고, 어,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맞춰갈 거예요. 올라가면 올라가는 방향으로 더, 내려가면 내려가는 방향으로 더, 어차피 그의 비중에 맞게서, 미주, 비중에 맞게 사고팔고를 유-, 연계해가지고 움직일 겁니다. 그 다음에 중국 증시 상해종합지수는 이제 구월 폭등 이후에 오십 퍼센트 조정 라인을 지지받고 나서, 자, 상해종합지수는 이렇게, 어, 오십 퍼센트 정도 급등한 것에 절반 정도 조정받고 나서 지지받고 나서 이제는 육일팔 자리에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한 단계 더 다시 나아가서 안착하러 갈지 아니면 고, 이제 쌍고점을 찍고 다시 내려올지 아니면 그대로 내려올지, 어 이제 또 아니면 뭐 횡보를 오래 할 수도 있고요. 뭐 그럴지 이제 관심을 갖고 보고 있는데 횡보 기간이 좀 길어지고 있죠. 나름대로 이제 급등한 것에 비해서는 좀 진정이 되어 있는 거고요. 어, 내용을 보면은 일단 발표됐던 내용을 보면 이제 시월 차이신 피엠아이가 발표됐는데 전월 사십구 점 삼, 어, 그리고 예상치 사십구 점 칠을 상회한 오십 점 삼으로 발표했고 사월 이후로 처음으로 오십을 넘기는 확장세에 어, 진입했습니다. 구월 폭등을 만들었던 경기 부양책 효과가 나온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조, 어, 종목들, 어, 장중으로 넘어가서 금요일 장중으로 넘어가서 뭐 종목들 특징주 몇 개 좀 살펴볼 건데요. 어, 금요 이제 목요일 리뷰 영상에서 다뤘던 건데 그날 라이브 방송에서 에이치피에스피와 에스티에 대해서 움, 움직임을 좀 다뤘었잖아요. 근데 좀 충격적인 일이 발생했죠. 어, 그때는 이제 그 목요일에는 에이치피에스피와 에스티가 어, 뭐 특허 침해 소송이 이제 에이치피, 에이치피에스피 쪽으로 승소해서 끝났다라고 발표가 되면서 순간적으로 에이치피에스피가 급등하고 에스티가 급락했다가 어 그게 또 오보라는 얘기가 들리고 또 기사도 사라지고 하면서 금방 돌아왔단 말이죠. 어느 정도는 또 회복했단 말이죠. 에스티 같은 경우도. 그런데 그러고 나서 밤사이에 에이치피에스피와 에스티의 이, 이 소송 결과가 그대로 다시 에이치피에스피가 승리했다라는 소식이 보도가 되는 겁니다. 됐던 겁니다. 그래서 뭐야, 하루도 안 지났는데 이게 같은 내용이 이제 번복이 된 거죠. 한번 번복이 아니라 한번 발표했다가 싹 사라지고 다시 그대로 발표를 한 거죠. 그래서 아, 이게 누군가 그냥 이게 지금 보도가 그때 바로 되면 안 됐던 건데 엠바고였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어 뭔가 뭐 특종을 노리려고 했던 건지 단독으로, 아니면은 그냥 진짜 실수였던 건지 모르겠지만 어 그 기사 이게 해프닝이 되면서 너무 크게 충격이 있었던 거죠. 예스티를 어 지금 점하한가가 나왔으니까 이거를 이제 어 오보네 하면서 이제 들어갔던 투자자들이라면은 이게 추세가 좀 단기 추세가 형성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 그런 투자자들이라면은 여기에 그냥 들어가서 오버나이트 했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꼬리도 길었어요. 사실 여기까지 꼬리였으니까. 근데 이제 갑자기 이렇게 점하한가가 되면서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금요일에는 이제 그런 특징이 있었고요. 그래서 어 에스티는 또 전일 크게 흔들렸을 때 역사적인 최대 거래량 수준으로 거래가 터졌고, 어 금요일에 점하한가 어, 간 것이 좀 충격이었고, 누군가 전일 대량 거래량에 이제 물량을 정리했을 가능성까지도 이제 의심이 되는 그런 어, 상황이었습니다. 그 다음 또 다른 특징주가 있었죠. 이제 고려아연이 잠시 쉬는 동안에 한미사이언스가 좀 크게 움직였습니다. 이거는 이제 경영권 분쟁 이슈가 있는 건데, 어, 금요일에 시월 삼십일인가 삼십일일에 이제 소액주주연대가 어, 한미사이언스 회장을 좀 만나가지고 지지 간담회를 가지고 이제 지지를 선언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소액주주연대가 아마 비중이 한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되는데, 어 이제 회장 쪽 지지를 선언하면서 오십 퍼센트 이제 과반 확보, 확보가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그러면 분쟁이 끝났다라고 이제 받아들여지면서 급락을 한 거죠. 항상, 어, 분쟁주들은 분쟁이 끝나면 주가는 원위치 되돌아오는 겁니다. 그러나 이 종가가 이렇게 거의 하한가급으로 형성되고 여기 지지를 받은 상태에서 끝났는데 주가가 너무 떨어져서 그런지, 어, 이제 소액주주연대는 반발하면서 어, 우리는 지지 선언한 적 없고 그 대표단들이, 어, 알아서 그냥 갑자기 결정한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이제, 이제 좀 그런 이슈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지 선언을 바로 취소해 버렸습니다. 이게 주말 사이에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런 보도가 이제 있었고, 그러면은 이 뭐 다시 되돌아오나 글쎄요. 뭐 일단, 어, 이 내용 자체가 사라지긴 했습니다. 그러나 일단 불신이 생겼죠. 불신. 아, 대체 뭐야? 어? 하루 만에 이렇게 지지를 했다가 지지 철회를 하는 게 어딨어, 그죠? 그래서 이런 불신이 생기면서 과연 주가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는 봐야 되겠지만, 어, 반등을 하더라도 시장에서는 이미 거래가 또 터졌기 때문에, 뭐 거래가 최대 거래는 아니지만 그래도 적지 않은 거래가 터졌습니다. 하락 쪽으로. 그래서 방향을 틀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 초반에 이제 그것 때문에 반등하는 것이 어찌면, 어쩌면 그걸 이용해서 또 매도하는 사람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어차피 분쟁 자체가 이 점 이 퍼센트 가지고 오십 퍼센트 과반 확보를 보일 정도면은, 어, 사실 그렇게 분쟁이 큰 것도 아니에요. 그죠? 다른 고려아연이나 이런 종목들에 비해서는. 그래서, 어, 월요일에 또 이 종목이 또 궁금해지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주가는 이미, 어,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음봉이 나온 터라 과연 다시 돈이 당장 들어와 줄지는 의문인 상태로 월요일을 맞이하게 되었다라는 거 특징주로서 한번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차트 잠깐 살펴볼게요. 어, 자, 선물, 선물에서 십이월물로 보-, 보고, 자, 마지막 추세 라인이 깨지고 나서 이거죠. 마지막 추세 라인이 깨지고 나서, 어, 주가가, 주가가 추가 하락했지만 십일월 옵션물의 외국인 양매도가 삼백삼십과 삼백오십구 선을 그대로 유지를 합니다. 그래서 요 안에 외국인들은 들어와줘야 돼요. 코스피 이백 기준이지만 그냥 간략히 여기, 아니, 여기다가 그냥 편의상 표현할게요. 어, 그래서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이거 포지션을 바꾸기 전까지는 여기서 바깥으로 나가는 것은 불리하고 얘 위로 나가는 것도 불리합니다. 일시적으로 나갈 수는 있어요. 근데 나갈 것 같으면 포지션 변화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옵션의 프리가 계속 깎이고 있기 때문에 옵션의 프리가 깎인 상태에서 포지션 변화는 더 빨리 일어날 수 있겠죠. 가격이 줄어들으니까 그거를 그냥 청산해버리고 다시 사는 거는 돈이 더 적게 들 테니까. 근데 그래서 그런 이제 변화를 살펴야 됩니다. 근데 그런 변화가 만약에 없다면 어차피 요 안에 들어올 거예요. 옵션 매도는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지난번에도 어 이제 시월물에도 외국인들이 여기다가 콜매도를 잔뜩 깔아뒀었죠. 개인들이 그때 콜옵션 매수 엄청 했었죠. 삼백억씩 막 들어왔었으니까 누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돌파해서 반등이 나와도 여기는 못 넘어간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려왔고, 실제로도 딱 그걸 경계하는 라인까지만 올라왔다가 내려왔죠. 그래서 옵션의 매도는 그만큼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도 외국인들은 제한적인 움직임을 만들었기 때문에 팔월 오일과 같은 급락 현상이 바로 발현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변동성 지수가 높아서 언제든지 옵션을 처리하고 이제 만기가 이제 다가오고 있잖아요. 이제 구 거래일 남긴 상태니까 어 금방금방 어, 또 프리가 죽으면서 가능하기 때문에 긴장하고 계속 변화를 살펴야 되는 입장입니다. 어쨌든 현재는 아직 변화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포지션을 그대로 일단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십일월 옵션물의 외국인 양매도가 삼백삼십에서 삼백오십구 선에서 수익인 포지션을 유지함에 따라 팔월처럼 급진적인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은 당장은 낮습니다. 낮아 보입니다. 하지만 옵션의 세팅 변화가 나온다면 바뀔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변화에 주목해야 되고요. 갭 상승이 많이 나올수록 월요일에 월요일에는 이제 이런 상태에서는 갭 상승이 많이 나올수록 유리한 구조였어요. 어쨌든 그런 상태, 이제 포지션을 회복해야 되는 상태에서 어, 전일에 이제 하루 종일 이 자리에서만 거래를 발생시켰기 때문에 여기서 단기 매물들이 누적이 돼 있기 때문에 어, 당장 여기서 어 뭐야 어, 금방 안 올라가네 해서 여기서 그냥 사서 오버나이트한 경우에는 주가를 여기를 이제 올라오면은 이제 팔고 싶다고요. 이제 매수 포지션은. 근데 넘어가서 출발을 하면은 어 뭐야 그냥 더 볼까 라는 생각을 더 할 수 있겠죠. 이미 넘어갔기 때문에. 근데 밑에서부터 넘어오는 과정이 되면은 어 올라오네, 그냥 아우 이거 어, 금요일에 좀 지겨웠는데 어, 좀 팔아야겠다, 청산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겠죠. 그래서 넘어가서 끝나 넘어가서 출발하는 것이 조금 유리해 보였는데 야간 선물은 이제 삼백사십 포인트를 지키지 못하고 삼백삼십구 점 육오로 영 점 사 퍼센트만 반등하면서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넘어가서 출발할 가능성은 일단 낮아졌습니다. 뭐 아침 시간까지 어떤 변수가 있을진 어, 봐야겠지만, 변동성 지수는 갭 상승 후 장중에 내려왔지만 여전히 이십이 점 구오로 높은 수치를 유지 중입니다. 자, 변동성 지수 보면은 이렇게 여전히 높은 수치를 유지 중이죠. 이십이 점 구오. 그러나 어쨌든 그날은 장중에 위에서 출발해서 내려오는 음봉이었습니다. 이 상태는 옵션의 내재 변동성이 높음을 의미하고 언제든지 급격한 변동성이 출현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주로 하방 변동성이 많이 나온다라는 거 체크를 해봐야 되겠고요. 코스닥은 코스닥은 반등 빗각 추세가 정말 아슬아슬해졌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코스닥은 지금 여기 밑에서 팔월 오일부터 해가지고 지키던 이 추세가 여기서 지켰는데 올라갔다가 다시 여길 만났어요. 정말 아슬아슬합니다. 이거 뚫리면 또 공간이 열릴 위험이 있겠죠. 바로 한 번에 지지를 받을 수 있겠지만 어, 그래서 아슬아슬한 입장이고, 어, 코스닥을, 코스닥을 구성하는 이차전지와 바이오 쪽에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섹터의 움직임을 바라봐야 되겠습니다. 코스닥 선물은 누적으로 개인만 매수인 상태입니다. 특히 최근 한, 이 누적은 이제 구월 만기 이후에요. 삼 개월 단위로 볼 때 특히 최근 한 달은 외국인이 이천억 이상 매도가 누적된 상태이기 때문에 요 매도가 풀리는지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신경 써야 될 것들이 이런 것들이 있다. 지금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일정입니다. 다음 주 대망의 미국 대선이 있죠. 그리고 바로 이후에 FOMC가 있습니다. 대통령이 결정되고 바로 FOMC가 있는 이런 절묘한 위치 선정. 그래서 가장 큰 변동성에 또 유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십일월 사일엔, 십일월 사일 월요일에는 컨퍼런스 보드 고용동향, 고용동향 지수가 발표되고요. 일본은 휴장입니다. 십일월 오일 화요일에는 어, 우리나라 시월 씨피아이 발표가 있고요. 이전에는 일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시월 외환보유고 발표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 시월 차이신 서비스업 피엠아이 지수 있고요. 그 다음 미국은 구월 무역수지 발표, 시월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피엠아이 지수 발표 있습니다. 그다음 미국채 십 년물 입찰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십 년물을 계속 보고 있으니까 십 년물 입찰 한번 올려봤고요. 그 다음에 대통령 선거가 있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증, 우리 장 시간에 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십일월 육일 수요일에 개표함에 따라서, 개표 결과에 따라서, 그리고 개표 결과가 진행되는 상황, 박빙이라면 이제 거기에 따라서 요동치는 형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 이천십육 년도가 생각나네요. 장, 트럼프 대 힐러리 때, 어, 그때도 이제, 어, 장중에 우리 개표하는 상황 때 보면은 힐러리가 우세였다가 트럼프가 갑자기 당선이 되었었죠. 그때 샤이 트럼프 이슈가 생기면서 그때도 보면 이제 관련 주들이 막 엄청 요동쳤습니다. 뭐 특히, 어, 힐러리 관련주로 알려져 있던, 어, 인디에프도 그렇고 전체 시장도 마찬가지였어요. 우리 개표, 우리 장시간에 개표를 하기 때문에, 어, 이제 누가 되는지에 따라서 이제 증시는 해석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거기에 따라 출렁임이 어, 좀 나, 많이 나올 수 있어요. 십일월 육일 주의해야 되고, 또 박빙이 계속 된다면 또 그 엎치락뒤치락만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빨랫줄 형태를 보이면서 십일월 육일, 어, 또 신경 많이 써야 될 것 같고요. 어, 장중에는 이제 비오제이 통화정책회의 의사록 공개가 있고요. 오이시디, 밤에는 오이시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있습니다. 십일월 칠일 목요일에는 한국 구월 경상수지 발표했고요. 대망의 FOMC 회의가 있어서 이제 십일월 팔일 금요일장에 영향을 미칠 거고요. 비오이 통화정책회의도 있습니다. 십일월 팔일 금요일에는 미국 십일월 미시건대 소비자 심리지수 잠정치 발표가 있고요. 십일월 구일 토요일에는 중국 시월 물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미국 대선과 FOMC가 주 키워드니까 어, 큰 변동성에 특히나 유의를 해야 되겠고요. 어, 일단은 뭐 옵션 만기 포지션이 그대로 유지가 될, 된다면 어, 흔들리기만 할 가능성이 높아요. 갔다가 오고 오, 왔다가 가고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옵션 변 옵션 포지션에 변동이 생기는지 일단은 가장 저는 관심 있게 볼 거고, 변동성이 생긴다면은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그리고 구독자 텔레그램 방송 방을 통해서, 그리고 가장 먼저 우선적으로 이제 정회원 파생반 에 주식반 포함해가지고 정회원방에 언급을 드리고 정리를 해드리고 관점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장중에 시간 되시는 분들 제가 매일마다 방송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라이브 방송 참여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구독자 텔레그램 방에도, 그리고 구독자 어, 텔레그램 방 오면은 또 이제 카페 어, 초대해드리니까 네이버 카페도 안 들어오신 분들 신청하셔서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신청 방식은 유튜브 댓글에 안내되어 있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어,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월요일 아침 여덟 시 이십 분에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